안녕하세요. 해남남자최광일입니다. 이번 영상은 좀 심오한 얘기를 할 건데 아마 이 영상을 찍고 나면은 제가 어마어마한 쌍욕을 먹을 거예요. 그래도 찍을 거거든요. 이 영상의 주제는 이 세상에 있는 성공에는 두 가지 종류의 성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가지 종류의 성공. 모든 성공한 사람들이 딱 정확하게 이 두 가지 종류의 양상으로 갈려요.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먼저 여러분들에게 꼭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사회생활을 하고 인생을 살 때 반드시 알아야 될 인간의 심리 중에 하나가 있어요. 그 인간의 심리가 뭐냐면은, 저를 예를 들어서 제가 제 주변 사람들을 가장 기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알아요? 내가 망하는 거예요. 내가 2년간 모은 내 주식 5천만 원 가까이 된 내 주식이 상장 폐지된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그 순간에 내 주위의 모든 사람들은 카타르시스를 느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광일이 저 새끼 망했대. 광일이 저 새끼 주식하다가 쫄딱 망했대. 광일이 저 새끼 조현병 도져가지고 병원에 입원했대. 이렇게 내 스스로가 망했을 때요, 내 주위 사람들은 가장 행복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인간의 심리 중에 하나가 나보다 못한 사람을 봤을 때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인간의 심리가 있어요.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제 아버지도 내가 주식으로 망했을 때 우리 아버지도 속으로는 좋아할 수도 있어요. 왠지 알아요? 내 부모인데도 우리 아버지가 좋아할 수 있는 이유는 아버지가 살아오면서 깨달은 돈의 원리는 주식 같은 걸로는 절대 돈을 벌 수 없다. 주식은 도박이다. 이런 사상을 가지고 있는 아버지인데 아직까지는 내가 주식으로 연 50%, 60% 수익을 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 이 상황에서는 우리 아버지는 자기가 70, 70, 80, 80, 80살이 다 되도록 겪어온 자신의 노하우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거란 말이에요. 이럴 때는 우리 아버지는 속으로는 대단하다 생각하면서도 헛헛한 공허함이 있단 말이에요. 자기가 80평생 느껴온 그 돈의 원리가 잘못됐다라는 걸 본인 스스로 인정해야 되니까. 결국에 내 부모조차도 내가 망했을 때 어떤 한 측면에서는 좋은 교훈을 얻었다. 역시 내가 맞지, 내가 아버지가 맞지, 아직 니까짓 게 뭘 알겠냐, 이런 식의 카타르시스를 느낀단 말이에요. 이게 인간의 심리란 말이에요. 내 부모여도 내가 망했을 때 느끼는 카타르시스가 있어요. 너가 아직 철이 없어서 망했다, 이런 부모로서의 이런 높은 지위를 느낄 수 있는 카타르시스가 있다고요. 달리 말해서 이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다 자기 자신의 주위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제 스스로도 내가 앞으로 계속 더 크게 성공하잖아요. 내 주위의 모든 사람들은 다 불행해져요. 내 부모님이나 그나마 내 아들이 성공했구나 그러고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대견하게 생각하지, 내 형제 자매 중에서도 어떤 사람은 시기 질투를 하고 어떤 사람은 배 아파하고 그래요. 딱 정확하게 엄마 아빠가 아닌 이상은 형제 자매는 마찬가지고 친인척들도 내가 앞으로 더 성공하잖아요. 그럼 다 불행해져요. 다 불행해진다고. 이게 인간의 심리예요. 근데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이 세상에 제가 느낀 성공에는 두 가지 종류의 성공이 있어요. 하나는 성공이라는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의 현상인데, 자기 자신의 자동차를 본인이 가고자 하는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한 유형의 성공한 자동차는 차가 폐차돼 있어요. 목적지에 도착한 순간 이미 차가 폐차돼 있다고요. 한 유형의 성공한 유형의 자동차는 목적지에 도착해서 그 차가 여전히 쌩쌩하게 달리고 있고 그 성공을 누리면서 즐기면서 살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성공을 하기 위해서 가는 과정에서 나라는 자동차가 순간순간 엔진 오일이 떨어질 때도 있고, 순간순간 뭐 차에 먼지가 껴서 앞이 안 보일 수도 있고, 뭐 그런 모든 이런 전조 증상이 있단 말이에요. 나라는 자동차가 성공이라는 꿈을 향해서 달려갈 때 이런 약간의 수리가 필요한 이런 전조 증상들이 있는데, 이런 전조 증상들을 무시하고 목적지를 향해서 그냥 불도저처럼 달려간 사람들은 막상 성공을 하고 나서 폐차가 된다고요. 근데 어떤 사람은 순간순간 엔진오일을 가는 건 당연하고 차 앞면에 쌓인 먼지 같은 것도 수시로 닦으면서 가요. 이 차이가 무슨 차이냐면은, 내가 대놓고 예를 들 건데, 저는 요새 독립투사 마인드에 대해서 참 많은 생각을 해요. 독립투사 마인드. 그 독립투사라는 거는 대한민국이 독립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이 대한민국 독립이라는 목적을 향해서 이렇게 자신을 죽여가면서 헌신한 사람들인데, 이 독립투사 마인드에서 흔히 보이는 것들이 바로 정작 목적지에 도착해서 차가 폐차되는 현상이에요.
제가 이런 말을 한다 해서 저란 사람이 부도덕하게 산 사람도 아니고 정의감이 없는 사람도 아니에요. 해남 내에서 저에 대해서 아주 딥하게 알고 있는 사람은 제가 얼마나 불의를 못 참고 제가 얼마나 그 불의를 못 견뎌서 그렇게 제 인생을 허비하면서 살았는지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많다고요. 내가 정의감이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저는 제 스스로를 한때는 내 자신을 지켜내지 못하는 독립투사 마인드로 그렇게 차가 폐차되는 과정을 겪었다고요. 그러면서 깨달은 거예요. 제가 TV를 보면서 지금 근래에 내가 관심 있게 보는 사람이 정확하게 두 사람이 있어요. 한 명은 이국종이라는 외과의, 한 명은 김창옥 박사라는 그런 강사예요. 내가 왜 이 두 사람을 이렇게 신중하게 바라보냐면은, 제가 생각하기에 이국종이라는 썰전이 바라는 거는 의사가 의사다워지고 병원이 병원다워지고 의학이 의학다워지는 이런 의학에 있어서의 이런 자기만의 이런 이상을 자기 스스로 이렇게 독립투사 마인드로 이렇게 펼쳐나가는 것 같아요. 의사라는 게 아픈 환자를 위해서 있는 거고, 돈이 많은 환자가 먼저가 아닌 더 아픈 환자가 더 우선시 되는 그런 의학, 그런 의사, 그런 병원이 돼야 된다라는 게 본인의 취지인 것 같아요. 쉽게 말해서 여기 이국종 의사가 바라는 건 그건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의사로서 의학이 의학다워지는 그런 이상향. 근데 저는 이국종이라는 사람을 보면서 한편으로 느끼는 감정은, 그 목적지에 설령 도착하더라도 그 목적지, 그 의학이, 의사가 의사다워지는 그 목적지에 도달하는 순간 제 생각에는 이국종이라는 사람은 이미 폐차가 돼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황으로 봤을 때는. 저는 그런 게 안타까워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비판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그 사람들이 옳다 생각하고 그 사람들이 좀 달리 생각하게 바라면서 영상을 찍는 거예요. 저 또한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나이는 어리더라도. 그렇게 본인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 스스로를 먼저 지킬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국종 의사가 바라는 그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내 생각에는 그런 순간이 오게, 의학이 의학다워지는 그런 이상향이 펼쳐지는 순간이 오면은 전 이국종이라는 사람은 이미 폐차돼서 죽었을 것 같아. 이미 폐차돼서 죽은 뒤일 것 같아. 그게 안타까워서 미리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독립투사 마인드거든요. 죽어라 자기 자신을 헌신하면서 정의감으로 그렇게 일본군과 맞서 싸우면 뭐예요. 독립하고 나서는 이미 자기 스스로가 폐차되잖아요. 이게 대한민국에 변하지 않는 이런 대한민국이라는 역사의 반복이거든요. 전 이거에 대해서 늘 본질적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이국종 의사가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본인이 아직 못 깨닫고 있는 게 있는 것 같아. 저도 개인적으로 제 수시로 기도하면서 내가 어떤 기도를 하냐면은, 나라는 자동차에 먼지가 끼고 나라는 자동차에 엔진오일이 떨어졌다, 그럼 엔진오일을 갈고, 이런 기도를 하는 게 제가 기도하는 목적이에요. 왜냐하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대인배는 소인배야 논하지 않는다는 이 기본적인 인간의 공식을 먼저 깨달아야 돼요. 독립투사가 결국에 대한민국 독립이 목적이라 그러면은 잠시 잠깐 일본군에 의해서 치맛자락이 벗겨지는 조선의 여학생들을 보면서 그 분노를 느끼더라도 그 순간에는 대의를 위해서 소의를 포기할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대한민국 독립을 하기 위해서 내가 그 여학생들이 치맛자락이 일본군에 의해서 벗겨지는 걸 보면서 얼마나 불의를 느끼고 그 순간에 내가 가지고 있는 권총을 가지고 그 일본군을 쏴버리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있어요. 하지만 독립투사 마인드의 한계는 그 순간에 일본군에 의해서 치맛자락이 벗겨지는 그 조선인을 보면서 그 분노를 못 참고 총을 겨누다가 너 죽고 나 죽자 하고 으아 하는 순간 결국에 그 피해는 오롯이 조선인이 받는단 말이에요. 아, 이렇게 일본군에 반항하는 조선인이 많구나 그러고 탄압은 더 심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요즘은 일제강점기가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런 현상들은 지금도 대한민국 내에 여전히 있다고요. 대의를 위해서 소의를 잠시 잠깐 감출 수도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대인배는 소인배와 논하지 않는다는 거는 내가 앞서 말한 인간의 심리에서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사람들은 모든 나보다 신분이 낮은 사람도 나보다 신분이 높은 사람인 간에 나보다 신분이 높은 사람을 나보다 신분이 낮은 사람들은 나와 같은 신분으로 동질감을 느끼길 바라는 게 인간의 심리예요. 내가 그 사람들과 똑같은 지적 수준과 똑같은 경제적 수준과 똑같은 그런 수준 낮은 수준으로 그렇게 똑같이 내려가길 바라는 게 인간의 심리라고요. 그게 동질감이라는 공동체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대인배는 소인배와 논하지 않는다는 거는 직장생활 하면서 사회생활 하면서 또 밖에서 이런 여러 가지 대의 활동을 하면서 수많은 그런 소인배들의 그런 욕설, 수많은 소인배들의 그런 이런 지적질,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런 소인배들이 대인배들을 소인배로 끌어내리기 위한 그 어마어마한 그런 순간순간에 그 짜잘짜잘한 짜잘짜잘한 일제강점기로 치면은 일본인이 조선인의 여학생 치맛자락을 막 이렇게 아이스 깨끼 하듯이 올리면서 이렇게 성희롱하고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대한민국 사회에서도 내가 해남남자 최광희라는 사람이 내 목적을 향해서 달려가는 과정에서도 그런 일본인이 조선인의 여학생 치맛자락을 막 올렸다 내렸다 하는 이런 간사한 이런 노략질이 너무나도 많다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대인배라는 거는 내가 추구하고 있는 목적이 중요한 거예요. 목적. 그렇기 때문에 대인배는 소인배와 논하지 않아야 돼요. 저도 이거를 굉장히 못했던 사람이에요. 너무나도 불의를 못 참고 이게 뭐야 그러고 막 이렇게 막 정의감에 불타서 막 이렇게 뭐 서울 한복판에 다니는 뭐 김두한이 뭐 이렇게 조폭질 하듯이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결국에 독립군이 목적으로 하고 있는 건 대한민국 독립이에요. 대한민국 독립이 목적이지 그 순간 그런 양아치 새끼들하고 논박하고 쌈박질하는 게 대한민국 독립군의 목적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국종이라는 썰전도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 잠시 잠깐 그런 분노와 환멸을 느끼더라도 본인이 목적으로 가지고 있는 거는 분명한 거는 의사가 의사다워지고 병원이 병원다워지고 의학이 의학다워지는 길이잖아요. 그 목적을 향해서 달려갈 때는 어떨 때는 진짜 가슴이 무너지는 고통을 느끼더라도 대의를 위해서 소의를 포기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또 이거를 또 어떤 면에서 많이 느끼냐면은 저 김창옥 박사라는 강사를 보면서도 많이 느껴요. 김창옥 박사는 본인이 목표한 거에 이제 도달을 했어요. 한국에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한국의 뭐 오프라 윈프리 같은 이런 사람이 됐어요. 이미 그 목적을 이뤘어요. 근데 내가 김창옥 박사의 강연을 내가 한편으로는 어떻게 보냐면은, 난 김창옥 박사를 보고 있으면은 나에게 있어서 사라졌던 정신병이 다시 생기는 기분이에요. 나는 김창옥 박사를 볼 때, 유튜브로 볼 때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시급하게 정신과 치료를 받아야 될 사람 같아요. 나도 정신과 치료를 20년 넘게 받는 사람이지만 하루빨리 정신과 치료를 받아야 될 사람 같아요. 너무 본인의 눈동자, 본인의 제스처, 본인의 모든 태도, 본인의 모든 이런 보이지 않는 비언어적 이런 표현들이 어느 누구보다 공허해 보이고 불안해 보여요. 나는 근데 난 김창옥 박사의 그 현란한 말솜씨에 감동을 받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너무나도 불안해 보여. 너무나도 공허해 보이고. 근데 김창옥 박사도 이국종 교수랑 비슷한 게 자기 자신의 목적을 향해서 이미 성공을 한 사람이에요. 근데 목적지에 도착해서 이미 자신의 자동차가 지금 폐차 직전이야. 내가 봤을 때 김창옥 박사는 이국종이라는 외과보다도 더더욱 지금 폐차 직전인 상황이에요. 자기 자신을 지키지 않고 계속해서 그렇게 임계점을 뛰어넘는 말솜씨만 펼쳤던 사람 같아요.
어느 누구보다도 불안해 보이고 어느 누구보다도 공허해 보여요. 하루빨리 정신과 치료를 받아야 돼. 지금 모든 걸 다 셧다운하고. 내가 보기에는 김창옥 박사가 그래 보여요. 오은영 박사가 누가 됐든 병원에 찾아가서 상담받고 치료 받아야 될 사람이 너무나도 공허해 보이고 불안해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김창옥 박사에게 열광하는 이런 국민들을 보면서 느끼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동질감인 것 같아요. 동질감. 그만큼 대한민국이 김창옥 박사처럼 공허하고 불안한 사람이 너무 많아. 똑같이 공허하고 불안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김창옥 박사를 보면서 동질감을 느끼고 공감을 느낀다는 거예요. 저처럼 아무 근심 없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앞만 보고 가는 불도저 같이 이렇게 막 쓴소리 막 하고 하고 싶은 말 막 하는 사람들은, 저같이 공허한 감정이 전혀 없는 사람들은 이질감이 드니까 공감이 안 되는데, 저를 보면서는 이질감이 들고 욕을 하고 싶을 거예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공허함이라든가 그런 걸 떨쳐낸 지가 너무 오래돼서 나는 김창옥 박사를 보고 있으면은 사라졌던 내 정신병이 다시 생기는 기분이야. 그 정도로 공허하고 불안해 보여. 그래서 이 세상 성공한 사람들은 딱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성공하고 나서 폐차가 된 사람, 성공하고 나서도 계속 끊임없이 차가 달려갈 수 있는 사람. 딱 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이게 독립투사 마인드와 독립투사 마인드를 뛰어넘은 성공을 이루는 사람이라 생각해요. 독립투사들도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독립투사 마인드로는 결국에는 성공하고 나서 자기 자신의 자동차가 폐차된다고요. 독립투사 마인드의 한계예요. 독립을 이뤄내놓고 자기 자신은 폐차된다고요. 근데 진짜 참된 성공은 매 순간순간 내 차 앞면에, 내 차 앞유리에 쌓인 먼지를 닦아가면서 가고, 조금은 느리게 가더라도 엔진오일도 가면서 가고, 타이어가 펑크 났으면 타이어를 갈면서 가고, 이렇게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스스로 이렇게 수리해 나가고 고쳐 나가는 사람들은 성공하고 나서도 또 다른 성공을 향해서 달려간다고요. 성공하고 나서도 계속해서 전진한다고요. 차가 고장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국종이라든가 김창옥 박사를 보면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유시민이라는 논객도 마찬가지고 독립투사 마인드가 너무 강한 것 같아요. 본인들이 목적으로 하는 그 대의가 중요하지, 잠시 잠깐의 그런 논쟁거리라든가 소위들은 포기할 줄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거에 다 얻으면서 대의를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거에 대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거든요. 저 또한 그런 성향이 많아요. 누차 말하지만 해남 내에서 나에 대해서 딥하게 아는 사람들은 내가 얼마나 쌈딱인지 다 알 거예요. 얼마나 쌈박질 많이 하고 사는지 다 알 거라고요. 그런데도 저는 그 독립투사 마인드에 대해서 별로 좋게 생각하지 않아요. 독립투사는 독립투사일 뿐이에요. 제가 독립투사 마인드가 없는 사람으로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내 차가 성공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나라는 자동차가 폐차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얘기를 하는 거고, 여러분들도 제가 이런 말을 하면은 그런 아무리 그래도 너무 심하지 않냐 그러는데, 저는 이국종이라든가 김창옥 박사를 보면서 내 스스로가 너무 불안하단 말이에요. 불안해. 난 진짜 김창옥 박사를 볼 때마다 느껴요. 이 세상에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유명 인사들 중에서 제일 불안해 보이는 사람이 김창옥 박사야. 제일 공허해 보이고. 그래서 그 사람이 아무리 현란한 말소리를 해도 공감이 안 가. 자기 스스로가 공허한데 그냥 앵무새처럼 입만 뻐끔뻐끔 거리는 것 같아. 그래서 별로 공감이 안 가. 개인적으로 뭐 와닿는 말도 많지만 그 김창옥 박사를 보고 있으면은 본인 스스로는 텅 비어 있는데 그냥 입만 뻐끔뻐끔 앵무새 같다고요. 이게 전형적인 독립투사 마인드로 산 사람들의 한계거든요. 성공이라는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이미 자기 자신은 폐차돼 있다고요. 여러분들은 인생을 살면서 하루하루 차 앞면에 유리도 닦아 나가면서 하루하루 타이어가 펑크 났는지 관찰하면서 하루하루 엔진오일을 제때제때 갈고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이게 가능하려면은 매 순간순간에 그런 먼지라든가 이런 뭐 매 순간순간에 차에 오는 이런 엔진오일이 떨어지는 증상, 여러 가지 뭐 차에 이런 부품이 떨어져 나가는 이런 고통들이 있거든요. 이 차가 수리가 필요할 정도로 이렇게 리스크를 주는 현상들이 있다고요. 저는 이걸 대놓고 대인배는 소인배와 논하지 않는 원리라고 생각해요. 수많은 소인배들의 여러 가지 노략질이 있다고요. 아마 여러분들 인생 살면서 많이 느낄 거예요. 대인배가 소인배와 논하기 시작하면은 내 차는 결국에 성공하고 나서 폐차된다고요. 그래서 대의를 위해서는 소의를 과감히 내려놓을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내 차가 폐차되지 않고 성공을 하고 나서도 또다시 전진할 수 있어요. 성공을 하고 나서 폐차된 사람들은 누차 말하지만 대의보다 소의에 집중한 사람들이고, 대인배로서 항상 소인배들과 쌈박질하는 사람들이에요. 대인배들이 소인배들과 쌈박질하기 시작하면은 내 차는 계속해서 고장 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의를 위해서 소의를 좀 포기할 줄도 알고 대인배로서 소인배와 논하지 않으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연습을 하길 바랍니다. 그래야 내 차가 덜 수리해도 엔진오일을 덜 갈아도 목적지까지 도착할 수 있고 도착하고 나서도 내 차가 폐차되지 않아요. 저는 이거를 이국종 썰전이라든가 김창옥 박사를 보면서 많이 느껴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은 부디 독립투사 마인드로 살지 말고 대한민국 독립이라는 대의를 위해서 내 차가 폐차되지 않는 내 자신을 지켜나가면서 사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Bye, see you later.